짜리밍. 유하, 우리 귀여운 짜리밍의 짱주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짜리밍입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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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팔 티셔츠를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몇 월이에요? 벌써 유월이 시작이 됐는데 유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더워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게다가 우리 귀여운 짜리밍의 짱주림 여러분들은 패션 센스도 없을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laughs> 죄송합니다. 농담이에요. 아, 이거 옷을 사야 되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라고 생각하고 계실까봐 제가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남성 반팔도 있나요?
아니 죄송한데 다 유니... 어, 유니섹스 그냥 남자나 여자나 둘 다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티셔츠니까요. 아, 이거 자리미가 광고하니까 여자 옷이겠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진짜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카테고리별로 준비를 했어요. 스포티한 거 준비했고 컬러풀한 거 준비했고 진짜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무난하지만 너무 무난하지 않고 어느 정도의 간지도 나는 그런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분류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강제 미밍아웃 티셔츠네요.
아니 그런 거 아닙니다. 되게 유명한 티셔츠들 갖고 온 거거든요? 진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스포티한 거부터 할게요. 여기 이거 보이세요? 아디다스거든요? 이거요. 제가 별 기대 없이 샀거든요? 이걸 입고 학교에 갔었는데 이거 보이세요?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막 안이 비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가 진짜 제가 입고 학교를 가봤는데 너무 시원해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촉감이 진짜 좋더라. 왜 아디다스 아디다스 하는지 알겠어. 자, 이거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여기 뭐 의미심장한 문구 하나 써있고요. 앞에는 아디다스 크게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티셔츠의 제일 강점은 구멍 송송 뚫린 재질이라서 이게 되게 시원해요. 엄청 시원합니다. 제가 한번 입고 와볼게요.
시스루인가요?
어, 그건 너무 야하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딱 달라붙는 그런 재질이 아니라 되게 나풀나풀하고 시원해요. 착장은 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모습. 이렇게 아디다스 티셔츠였고요. 그 다음 티셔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스포티하지는 않지만 너무 무난하지도 않은 그런 간지나는 티셔츠들. 다음 옷은 뭐냐면요. 오아이오아이 세트인데 이거는 제가 원래 편하게 입던 검정색 티셔츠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오아이오아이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이렇게 저는 두 가지 색상을 구매를 했고 이 검정 색깔은 진짜 무난하게 어디든 다 입었어요.
되게 저, 저랑 오아이오아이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 뒷면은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던 걸로 기억하고 앞면에 오아이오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오아이오아이 티셔츠예요. 이런 오아이오아이 티셔츠는 이렇게 그냥 훅 내리는 것보다는 검정색 바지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입으면 깔끔해요. 검정색이랑 입으면 깔끔합니다. 하여튼 여기까지 오아이오아이 티셔츠였어요. 자, 그러면 다음 티셔츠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세트인데 이거는 플루크라는 브랜드의 옷이에요. 일단 앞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이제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음, 마운틴 그래픽스. 이거는 앞은 진짜 심플한데 이 뒤에가 쌉간지예요. 이 뒤에가 프린팅이 오지게 진짜 이 뒤에 있는 프린팅이 마음에 들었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을 한번 입어볼게요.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진짜 무난합니다. 진짜 앞에 보면은 이렇게 그냥 무난한 듯 보이지만 뒤를 돌아보면 마운틴 마크가 불렀니? 아니 뭐? 여기 뒤에가 진짜 여기 프린팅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 프린팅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저는 이 옷을 추천드립니다. 게다가 가격도 그렇게 나쁜 가격이 아니에요. 자, 이런 옷이었어요. 그 다음 옷을 보여드릴게요. 이 옷은 스컬프터 건데요. 이것도 뒷면이 너무 예뻐요. 진짜 검정색으로 레터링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하늘색으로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해 보여요. 여기 뒤에 크게 있는 이 마크가 여기 앞에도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에 비해서 빳빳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구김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되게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 같습니다. 어, 이것도 한번 입고 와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 뒤에 보면은 시원해 보이잖아요. 후, 되게 시원한 느낌의 뭔가 레터링이 돼 있어서 여름에 입기 딱 좋은.
가격은 유튜브.
평균 성인 남성보다 덩치가 큰데 입을 수 있을까?
다 가능합니다. 이 옷은 근데 뭐 다른 거에 비해서 가격대가 있기는 한데 너무 얇거나 팔랑거려서 구김도 많아서 한 철만 입고 버리는 옷들. 이 옷은 적어도 그런 옷이 아니에요. 대학교 갈 때 되게 편한 옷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카테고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카테고리냐면은 컬러풀한 거. 이번 여름 내가 집에 하고 싶다. 좀 튀는 인간이 되고 싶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컬러풀한 티셔츠 모음입니다. 그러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처음 거는 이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약간 머스타드 노란색이고요. 이거는 약간 빛바랜 보라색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보라색이 진짜 영롱한데 캠이 좀 보라색을 못 잡아요. 그래서 좀 파란기로 보이죠? 무난한데 너무 무난하지도 않고 컬러가 있는 걸 입고 싶은데 너무 튀는 컬러는 싫다. 그러면은 이거 프랑켄모노의 색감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색감이 너무 튀기 때문에 둘 다 제가 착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색깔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입어갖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뒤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무지고 되게 느낌이 어떻냐면 되게 소프트한 느낌이에요. 차렵 이불처럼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어, 제가 약간 패션의 팁을 드릴게요. 무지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목걸이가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 무난하다고 생각되잖아? 그러면 이런 목걸이 하나 하면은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입는 게 훨씬 간지나 보여요. 아무튼 실물이 더 예쁘다 이 말입니다. 자, 다음 노란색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굉장히 좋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노란색이 좀 잘 받는 그런 편이거든요. 아, 색깔 괜찮은 것 같아요. 튀면서 간지난다. 뒷면에는 별거 없습니다. 깔끔한 그냥 머스타드 색이고 이 티 같은 경우에는 앞에 가슴팍에만 프랑켄모노라고 써있는 그런 티셔츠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티셔츠인데요. 아니다! 이 정도가 튀는 거라고? 아, 내 생각엔 그렇지 않다. 좀 더 반짝반짝한 티셔츠가 갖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튀는 옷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 옷들 최애입니다. 님들이 보시기에는 약간 코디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이번 여름 한번 인싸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이에요. 네온 색깔이고 레몬 색깔입니다. 아, 너, 좀 밝아요. 좀 밝은데 저한테는 잘 어울리는 색깔입니다. 이 머스타드보다 이게 좀 더 저한테 좀 병아리 같고 잘 어울려요. 튀는 색들이기 때문에 둘 다 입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노란색부터 입어보겠습니다. 저한테 잘 어울리는 색깔이에요. 자, 여기도 마크가 있어요. 오프위 이렇게 있고 빛이 없으면 이런 톤으로 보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아무 면도 없어요. 그냥 여기 있는 이 마크가 다인 그런 심플하지만 튀는 티셔츠였고요. 다음 네온 색깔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쁘죠? 이게 네온 색깔입니다. 이게 네온 색깔이고 여기도 똑같이 오프위라는 마크가 여기 가슴팍에 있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는 디자인이고 빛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얕은 연두색 약간 이런 느낌이고 빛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옷 두께나 표면 재질 어때요?
표면 재질은 진짜 부드럽고요. 두께는 얇아요. 근데 엄청 얇지 않아요. 그냥 진짜 입고 다니기 적당한 정도? 비치지 않아. 약간 하늘하늘 나풀나풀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구매한 옷들 이런 거를 구매하시고 싶잖아요? 서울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 서울스토어 피씨 버전도 있고 앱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거기서 구매창 가면은 친구 할인 코드가 있어요. 친구 할인 코드에 진자림 입력해 주시면은 오 퍼센트 할인 되니까 기왕 구매하실 거면 좀 더 싸게 사는 게 낫지 않나. 이 목걸이 궁금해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말씀드리는데 글로리아 덴이라는 목걸이고 한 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해요. 만 원 초반대? 이것도 서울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굳이 거기 거 아니어도 실버바 목걸이 치시면 겁나 다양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학생 여러분 그리고 직장인 여러분들 예쁜 옷 좋은 옷 많이 사시길 바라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